안녕하십니까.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입니다. 오늘은 반월공단 초입에 위치한 국가산업단지 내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인 안산 스마트스퀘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나 규모 면에서 최고의 지식산업센터라고 자부할 수 있는 곳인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위치. 위치는 안산역에서 삼백 미터 거리에 있어서 주거지 밀집 지역과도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인력 수급에 용이하겠죠. 그리고 대중교통을 이용한 출퇴근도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차량을 이용해서 이동하실 때도 반월공단의 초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서안산, 남안산 아이씨를 이용한 접근에도 매우 편리하고, 그리고 또 더 좋은 것은 복잡한 공단 내부 도로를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까지 갖추고 있다는 겁니다. 규모 또한 엄청납니다. 일만 평의 대지에 지상 십삼 층으로 총 육만 평의 연면적을 가진 수도권 서남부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게다가 반월공단, 시화공단 최초로 일군 건설사인 대림건설이 시공사로 참여해서 더욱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이 지식산업센터의 구성은 공장, 즉 지식산업센터 팔백팔십칠 개 업체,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유통상가는 이백팔십구 개 업체가 입주를 할 수 있어서 상주 인구가 일만 명 정도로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총 시설 대비 근린생활시설의 공급 면적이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상가 또한 활성화될 것입니다. 스마트스퀘어의 특화된 시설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입주자들의 편의성을 위해 전층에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했습니다. 내부에서 이동하기가 아주 편리하겠죠. 그리고 기존의 지식산업센터의 문제점으로 많이들 생각하시는 드라이브인 시스템, 대형 차량의 진입도 많이 불편하고 빙글빙글 돌아서 올라가는 램프 또한 매우 불편하고 어지럽다고 가보신 분들이 한 번씩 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불편함을 보완하기 위해서 스마트스퀘어는 십사 미터 폭의 상하 분리형 램프를 만들어서 대형 차량의 출입들도 원활하게 하였고요. 직선형 램프로 되어 있어서 상부층까지 올라가도 어지럽지 않게 그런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편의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기존의 산업단지 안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사십 평에서 육십 평대로 보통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스마트스퀘어는 이십 평 초반대의 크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소형 공장을 원하시는 분들께도 안성맞춤이고, 물론 큰 평수를 원하시면 여러 칸을 터서 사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층부터 십삼 층에는 따로 오피스 섹션이 구성되어 있어서 사무실만 필요로 하신 그런 업체들도 굳이 공장을 사셔서 인테리어를 따로 해서 사용을 해야 하는 그런 불편을 해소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장점들을 갖추고 있지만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기는 다 부족하죠. 안산의 랜드마크가 될 안산 스마트스퀘어 분양가나 분양 가능한 호실 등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고객분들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컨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